왜 카메라를 못 가져왔냐면 어저께 가져온다고 그랬는데 도대체 사무실에 있거든요. 선생님 사무실. 그러니까 나중에 한번 놀러 오세요. 일산에 이제 시험 끝나고 한번 놀러 갑시다. 선생님 사무실로. 거기 라페스타 쪽에 사무실이 있는데 그 저기 뭐야 스튜디오처럼 꾸며놨어요. 거기서 이제 촬영하려고 주로. 예, 원래 인강 촬영을 많이 해서 그렇게 거기다 세팅을 해놨는데 어저께 밤에 가기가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오늘 아침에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거기 가서 갔다가 챙겨가지고 일로 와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근데 몸이 좀 나은 줄 알고, 아, 여러분한테는 얘기를 안 했구나. 엄청 아팠어요. 예방접종하고서, 접종하고서, 오, 이 차 맞았거든? 내가 원래 한 십 년 동안 아파서 수업을 빼본 사람이 없는 사람인데 오죽했으면은 한 타임을 못했어요. 하다 말고 나도 모르게 강의하다 말고, 지금 여러분하고 강의하고 있으면은 강의하다 말고 내가 정신을 차려보니까 저 문 밖에서 의자를 놔두고 이러고 앉아있는 거야. 애들한테는 저기 그 풀면 일로 가져와 이러면서 여기 못 있겠는 거예요. 이게, 이게 나오니까, 에어컨 나오니까. 얼굴이 창백해져 있으니까 애들이 선생님 괜찮아요, 들어가세요. 아무래도 그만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러는 거야, 애들이. 조금 있으니까 데스크에서 직원분들이 오시는 거야. 선생님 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 못했거든. 와, 죽는 너무 아팠어. 그런다가 어, 월요일 맞았는데 화요일부터 아프기 시작해서 수요일, 목요일까지 회복이 잘 안 되더라고. 근데 수업은 다 했어, 어쨌든. 그 한 타임 빼고는. 근데 어저께 이제 좀 살아난 것 같더라고. 그래서 좀 무리를 했지. 하고 싶은 것도 있고 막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새벽 세 시가 됐네. 이런 <laughs> 큰일 났다는데 아프기 시작하는 거야. 또 무리를 했더니 나은 줄 알고. <laughs> 그래가지고 아침에 깼더니 못 움직이겠는 거야. 그래서 오늘 실은 못 올 뻔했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하고 온 거야. 진짠데? 응, 여러분 생각하고. 우리 앞타임 친구들은 계속 수업을 했는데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이잖아. 빠지면은 이거 뭐 한 달 빠진 느낌이란 말이야. 음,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온 거야. 근데 하다 보니까 좀 몸이 풀린 거예요. 그래서 못 갔어. <laughs> 얘기는 아파가지고 아침에 뭐 일어나긴 했는데 들려서 못 가겠는 거야. 아유, 누웠다 그냥 못 가면은 도저히 안 되면 회복 안 되면 한자인데 좀 회복이 돼서 일로 와서 캠, 캠을 못 가져온 거야. 알았지, 현아? <laughs> 자, 그럼 시간 보겠습니다. 여러분 아직 안 맞았죠?
네.
그죠? 아직 안 맞았죠? 예. 맞은 건 여러분 맞, 맞았을 때는 그렇게 아프진 않더라고요. 예. 맞았을 때는 그렇게 아프지 않은데 여기 우리 그 수학 원장님도 어? 어. 엄청 아프셨다고 하는데, 어. 그래서 막 그날 힘들었다고 하시던데, 어. 뭐 그랬었어요? 어, 어, 어.
네.
힘드셨다고 하던데, 되게 힘드셨다고.
아. 자, 갑시다. 시간을 나타내는 말은 좀 재미, 이런 겁니다. 자, 시간의 최소 단위는 초죠, 그죠? 초라든지 이 시간, 특정 시간을 나타내는 거, 그죠? 그 특정 시간을 나타내는 말은요, 시각이나 시간을 나타내는 말은 at 쓰게 됩니다. 그죠? At three o'clock 이런 식으로 특정 시간, 즉 at은요, 특정 시간을 나타낼 때 얘기합니다. 특정 시간, 특정 시점. 그 다음에 시간이 쌓여요. 시간이 쭉 쌓이면 이제 뭐가 됩니까? 시간까지는 이걸 쓰고, 시간이 쌓이면 이제 아침, 점심, 저녁이 되죠. 그죠? 이 아침, 점심, 저녁이 되면 얘가 뭐가 되냐면요, 이제 아침, 점심, 저녁부터는요, 여기서부터는 뭘 쓰냐면 on을 씁니다. 여기서부터. 아까 at을 쓴다면 아침, 점심, 저녁부터는 on을 써요. 어디까지 on을 쓰냐? 아침, 점심, 저녁이 쌓이면 뭐가 돼요? 일이 되죠. 일. 요일이 되죠. 요일이 한 두 개 정도 주말에 쌓이면 뭐가 됩니까? 주말이 되죠. 여기까지 on의 영역이에요. 여기까지. 알겠죠? 여기까지 on의 영역입니다. 그러면 주말보다 더 위로 가면 뭐가 되겠습니까? 주말보다 더 위로 가면, 주말보다 더 가면 이제 달이 되죠. 한 달, 두 달. 그죠? 여기서부터 뭐가 됩니까? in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여기서부터 in. 요게, 요게 on, 요거는 at. 그죠? 여기서부터 달부터. 달이 쌓이면 뭐가 되죠? 달이 쌓이면 계절이 되죠. 계절도 in이 되는 겁니다. 계절이 지나면 뭐가 돼요? 일 년, 이 년, 연도가 되죠. 이것도 in을 쓰는 겁니다. 연도가 쌓이면 뭐가 돼요? 세기가 되죠. 한 세기, 한 세기. 여기까지가 전부 다 in을 쓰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이렇게 해야 안 틀려요. 자, 그러면 몇 가지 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자, 어떤 거 한번 볼까요? S는 at, 그죠? five o'clock, three o'clock 이렇게 쓰죠? 정시 얘기할 때 또는 또는 five twenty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At five twenty. 그 다음에 at 다음에 보통 쓰는 게 at noon 이런 거 쓰죠. 정오, 열두 시를 나타내는 거죠. 그죠? At midnight, 자정. 자정 열, 밤 열두 시를 나타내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쓰는 게 독특한 게 at dawn을 씁니다. At dawn.
이게 뭐예요? 새벽이죠, dawn이. 새벽은 어떻습니까? 깁니까? 가다가 어느 순간 새- 어느 순간 이렇게 밤이 오다가 어느 순간 툭 하고서 새벽이 되죠. 어느 한 시점처럼 느껴지죠. 새벽은 어느 순간 어, 이 시점 기준 확 밝아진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at dawn을 쓰는 겁니다. At dusk. Dusk가 twilight랑 같은 거죠. 황혼도 그렇습니다. 낮에 가다가 태양이 붉어져서 황혼이다가 툭 하고 가게 되죠. 그래서 at을 쓰는 겁니다. 알겠죠? 여기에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것 중에 관용적인 표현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at night이 있습니다. At night. 선생님, 밤은요. 이거는 in the night이 아니라 얘는 밤의 특정 시점을 얘기하는 겁니다. At night. 밤에 이렇게 해서 밤 동안이 아니라 밤에, 그 밤 어느 시점에 이런 뜻입니다. 밤에 나는 그녀를 만났다. 만난 그 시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침, 점심, 저녁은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on the morning이에요. 어, 선생님, in the morning 아닌가요? 설명해 줄게요. On the morning이 원칙입니다. On the morning. 뭐예요? On the morning이 오늘 며칠이에요? August죠. 지금이. 그죠? August. 오늘 며칠이죠? 십오 일이죠. August fifth. 그죠? 팔월 십오 일 아침, 오늘 아침에. 이것처럼 특정일의 아침은 원칙적으로 on을 쓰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On the morning, on the afternoon 다 그렇습니다. 특정일의 오후, 아침, 점심, 저녁은요. on이 원칙이라고요. 선생님, 그러면 in the가 있잖아요. In the morning, in the afternoon 이거 있잖아요. 그죠? 얘는 특정일이 아니라 관용적으로 그냥 아침에, 아침마다 이럴 때 쓰는 거예요. 이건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이해하시겠어요? 특정일이 아니라 그냥 아침에 그냥 이럴 때 그냥 관용적으로 in the morning, in the afternoon, 그죠? 그 다음에 in the evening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일은 뭐 있어요? 요일은 오늘이 on Sunday잖아요. 그죠? 전부 on 쓰죠. 주말은 뭐 있어요? On week, 주말은 on weekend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되잖아요. 주말. 그죠? On weekend. 달! 달은 뭐 너무 쉽죠? In August죠. In December고. 계절은 in summer. 그죠? In the summer예요? 아니, 계절 이름 the 안 붙인다니까? 우리 했잖아. 계절에 the 안 붙인다고. 그죠? In summer. 연도는요? In twenty twenty-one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십 또는 이십일 이렇게. 그죠? 세기는요? In twenty-first century. 그죠?
이렇게 된 거죠. 이십일 세기. 아시겠죠? 시간 나타내면 끝. 그 다음에 좀 어려운 거 얘기할 거예요. 어려운 거. 됐죠? 여기까지 별로 어려운 거 없죠? 네. 그 다음에 이걸 잘 못하더라. 이게 시간축이에요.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는데 지금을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현재를 기준으로. 일주일 후에 이거 있죠. 그죠? 지금을 기준으로 일주일 후에 할 때 이걸 어떻게 하냐 이겁니다. 일주일 후에. 자, 일주일 후에 했을 때요. 이걸 이렇게 쓰면 이렇게 쓰면 I will go there. 나는 거기에 갈 거예요. 일주일 후에. 그러면 대부분 이렇게 영작합니다. After a week. 틀린 거죠. 네. 회화책에서 맞을지 모르지만 언변말 틀린 겁니다. 일주일 후에. After는 이렇게 쓰지 않아요. 이럴 때 after 쓰는 게 아닙니다. 뭐 써야 돼요, 여기다가? 일주일 후에를. in을 쓰는 겁니다. In a week. 이게 일주일 후에입니다. 네. 여기서 일주일 안에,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주일 후에, 이쯤에 일주일 후에 했을 때 이때 뭘 쓴다? After가 아니라 in a week을 쓰는 겁니다. 이 안에 갈 거라면 일주일 내에, 그럼 이는 in은 일주일 내에 아닌가요? 일주일 내라고 쓰려면 이거는 뭘 써야 되냐면요. within을 쓰는 거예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선생님, 뭐 after 있잖아요. After week 많이 본 것 같은데 일주일 후에. 그럼 어떤 때 쓰는 거냐면요. 이 after는 어느 때 쓰는 거냐면요. 이 과거일 때 쓰는 거예요. 그녀는 왔습니다. She came. 과거의 특정 시점을 기준해서 지금 시점이 아니라 일주일 후에 왔습니다. After a week. 이럴 때 과 이럴 때 쓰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이럴 때 쓰는 거예요. After가 일주일 후에 왔습니다. 지금 시점을 기준으로 일주일 후에가 아니라 그냥 과거에 일주일 후에 왔습니다. 이랬을 때. 그 다음에 after가 선생님 전 이런 거 봤는데요. 어? 안 된다고 그러셨는데요. 이것도 봤는데요. 나는 I'll go there. 나는 거기에 갈 거예요. 어. 어떻게 갈 거, 뭐 한 후에 갈 거냐면요. After. 알겠죠? After. 아, 이거 눌렀죠, 아까 전에?
네.
어, 깜짝이야. <laughs> 뭐 한 후에 갈 거냐면 after 어, the festival.
그 축제 후에 거기에 갈 거예요. 이때는 돼요. After가. 응, 이거는 오케이야. 이거는 지금의 기준이 아니라 특정 사건, 페스티벌이라는 특정 사건이죠. 그죠? 특정 시점, 특정 사건, 특정 사건을 기준으로 그 후에 갈 거예요. 이건 돼요. 난 지금부터 일주일 후에 이게 안 되는 거지. 이건 페스티벌이라는 걸 기준으로 하는 거잖아. 지금의 기준이 아니라. 이건 되는 거예요. 알겠죠? 나는 갈 거예요. 그 페스티벌 전에 갈 거예요. 이렇게 된다면 나는 갈 거예요. 그 페스티벌 전에 갈 거예요. 한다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Before. 이때는 before the festival. 그러니까 어떤 사건, 특정 사건을 중심으로 방과 후에 수업, 애프터 스쿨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방과 후에 또는 수업 전에 이럴 땐 before, after 써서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뭐뭐 할 거다 이렇게. 지금을 기준으로 해서 내가 뭐 얼마 후에 할 거다 할 때는 after 안 쓰고 in을 쓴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after는 저기 과거형일 때 뭐 얼마 후에 그냥 막연하게 일주일 후에 온다. 저럴 때 쓰는 거예요. 정리 좀 되셨습니까? 됐죠? 네, 정리 좀 되셨어요. 이렇게 되셨으면요. 자, 됐습니다. 그럼 선생님 책 좀 잠깐 볼까요? 선생님 책 어디서부터 보시냐면요. 이십칠 페이지부터 그런 예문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십칠 페이지. 그 다음에 이십팔 페이지. 이십팔 페이지 after. 그 다음에 페스티벌을 중심으로 얘기하고 있고 공간을 나타내는 거 있죠? 그죠? 공간을 나타내는 게 있고 공간 장소를 나타내는 거. 이것만 봐도 뭔 얘기인지 몰라요. 예, 아까 본 거랑 같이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위치를 나타내는 것들 예문들이 있죠? 예, 예문들 쫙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위치를 나타내는 거, 그죠? 나를 기준으로, 그죠? 어, 그죠? Before, 그죠? 어, boy, 소년을 기준으로 before boy, before boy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Behind the boy. 그 다음에 around, round about 어떻게 차이가 다른지 그 삼십일 페이지 보시면 삼십일 페이지 보시면 삼십일 페이지 음. We sat around the campfire. 우리는 캠프파이어 주변에 동그랗게 앉았다가 around나 round를 써요. 위치를 나타내는 방향성이 아니라. 그리고 there are footprint, 발자국이 있었습니다. 집 주변에 그냥 동그랗게가 아니라 막연하게 주변 할 때는 about을 쓰고 by랑 beside는 거의 비슷합니다. 뭐뭐 옆에란 뜻이에요. near는 근처에란 뜻이고 좀 다르고 between과 among은 옛날에 구별했어요. Between은 둘 사이에, 몇 페이지냐면 삼십일 쪽입니다. Between은 둘 사이에, among은 셋 중에서 구분했는데 지금은 그냥 섞었습니다. 예, 지금 이거 물어보면 말도 안 돼요. 자, 삼십이 페이지가 중요하죠. 삼십이 페이지 별표가 번쩍번쩍하죠. 전치사 다음에 오는 대명사는 명사 대명사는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한다. 따라서 인칭 대명사는 인칭 따라서 인칭 대명사라면 목적격 형태가 와야 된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전치사 다음에 동사 형태가 나오려면 뭐가 와야 된다? 동명사가 와야 된다. to부정사 안 된다. 이해되셨어요? 그죠? to부정사 안 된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가 나온다? 그래서 나중에 동명사 할 때 배우지만 to부정사의 to인지 이게 to부정사의 to냐? 그죠? 아니면 도, 아니면 전치사의 to냐?
이게 헛갈리는 것도 있지. to가 나와버리면. 그래서 이게 동명사 공부할 때 중요 핵심 관용적인 표현인 거예요. 거기 두 개 미리 써준 거예요. look forward to 다음에 to가 전치사의 to니까 미팅이 와야 된다. 알겠죠? 그 다음에 he used to 다음에 to가 전치사의 to니까 뭐가 돼야 된다? being이 돼야 된다. 알겠죠? be used 다음에 ing, 뭐뭐한테 익숙하다는 뜻이죠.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알겠죠? 이건 동명사 때 배울 거예요. 알았죠? 좀 더 자세하게. 자, 마지막 거 전치사처럼 생기지 않은 전치사. 전치사가 맨날 to, for, as, 그지? 이런 거 by 짧다고 생각하는데 without도 전치사고 despite 전치사입니다. 아까 despite 했죠? in spite of랑 같이, 그죠? 어, 뭐뭐에도 불구하고. although랑 although 다 though 다음에 절이 나와야 되는데 despite는 전치사니까 ing 나온다 이런 거 했죠. save가 놀랍게도 전치사일 때가 있어요. save는 구하다, 절약하다, 저축하다일 때는 동사예요. 그럼 save가 뭐일 때? 뭐뭇을 제외하고 except의 뜻입니다. 거기서 save가 뭐일 때? except의 뜻일 때. 얘도 전치사죠. 뭐뭇을 제외하고. 이때 실 때는 전치사가 됩니다. save가. 그 다음에 like, like가 뭐뭐와 같은이라 뜻일 때가 있죠. 전치사입니다. as, except, besides 이것도 전치사예요. beside만 전치사가 아니라 besides는 뭡니까? 게다가라는 전치사입니다. 뭐뭐에다가. beyond도 전치사입니다. 아시겠죠? 네. 자, 전치사 끝. 아, 여러분 오늘 검사 안 했는데 문마고 풀어오셨습니까?
네.
문마고 풀어왔어요? 네. 질문 없어요? 문마고에서? 질문 없어요? 진짜? 내가 문마고에서 문제를 뽑아 와봐야겠다. 그래서 다시 풀어보라고 해야겠다. <laughs> 그거 읽어보면 정리돼요. 문마고에서 중요한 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혹시 좀 걱정되는데 다시 얘기하지만 얘들 중에는 문마고 하라니까 이렇게 하고서 바로 뭐 보냐면 예를 들어서 이거면 이거 먼저 푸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거 안 중요해. 이건 하나도 안 중요해요. 요게 중요한 거예요. 요게. 시간 있으면 나랑 이거 읽으면서 내가 이거 여기서 얘기한 거 선생님 이 선생님 이렇게 설명하네 이렇게까지 하고 싶다니까. 오늘 오늘 한 걸 항상 이게 훨씬 중요한 겁니다. 이게 이걸 읽으면서 이해 안 되는 거 나오면 나한테 질문해야 돼요. 난 이거 설명 거의 다 한 거거든, 표로. 어. 그러니까 오늘 저기 뭐야 오늘 형용사 지난번에 했으니까 오늘은 전치사 당연히 풀어와야겠죠, 그죠? 접속사 간단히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접속사부터 다시 할 거예요. 접속사 간단히 보겠습니다. 고삼 애가 와야 되는데 왜 안 오니? 지금 문소리 안 들렸지 지금, 그치? 문소리 안 들렸지? 고삼이 와야 되는데. 아휴.
자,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접속사는요, 등위 접속사가 있습니다. 등위 접속사. 등위 접속사는 and나, 그죠? or나, 그죠? but이나, 그죠? for로 연결되는 그런 등위 접속사입니다. 그죠? so 같은 경우는. 얘는 어때, 어디 중요합니까? 독해에 중요합니다. 독해의 키포인트입니다. 선생님이 지금 여러분 주간교재 공부할 때 and나 or나 but이 나오면 어떻게 표시합니까? and나 or나 but이 나오면 제가 이렇게 합니다. 즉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말라, 저울이라는 거예요. 대등하게 연결되라. 그래서 내가 동그라미 딴 색으로 이렇게 쳐주죠. 얘가 이렇게 하고 얘가 이렇게 했다 이렇게 하잖아요. 등위 접속사로 연결됐다는 건 문장이 길어졌다는 뜻이죠. 안 끝나고 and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문장이 길어졌으니까 이걸 간략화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주어가 이렇게 나왔고, 예를 들어서 그가, 그녀가, 주어가 뭐 해서 그녀가 뭐 했어? 그녀가 발견했어. Found. 그죠? 발견하고 그 다음에 발견하고 어떻게 했어? Explained. 설명하고, 그죠? 그 다음에 뭐 쭉 나가다가 컴마 컴마 쭉 계속 연결할 수 있죠. 마지막에 and 그리고 뭐 했어? 그리고 그리고 proved. 증명했다는 거예요. 이런 걸 증명했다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래서 컴마 선생님 설명할 때 이렇게 하죠. 그녀가 이걸 찾고 설명하고 증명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마지막에 컴마 다음에 and 쭉 나올 수 있는 거지. 이렇게. 이해되시겠죠? 요 구조를 잘 파악하면 독해, 복잡한 독해가 다 해결된다. 자, 거기 한번 선생님 책 삼십삼 페이지 한번 가보세요. 선생님 책 삼십삼 페이지. 자, 선생님 책 삼십삼 페이지 보면요. 삼십삼 페이지 한번 가봅시다. 접속사는 단어와 단어, 구와 구, 절과 절을 연결한다. 단어와 단어, dog and cat, 구와 구, to play and to live, learning and arriving, by train and by bus 이것처럼 이해하시겠죠? 거기서 조심할 게 하나 있어요. To play and to live. 거기에서 to 부정사는 to 부정사끼리 연결해야 되는데, 알겠죠? 근데 그 to가 어떻게 될 수 있다? 뒤에 to가 생략될 수 있다는 거. 어, 요게 시험에 자, 요게 시험에 많이 나와요. 알겠죠? 자, 예를 들어 뭐 예를 들어서 아주 쉬운 걸로 he wants, 그는 원했습니다. 어떻게 하길 원했냐? To play. 놀고 쭉 여기서 놀고 and 그리고 또 뭐 하길 원했어요? 노래하길 원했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and를 중심으로 잘못하면 여기 요로 연결됐으면 이게 to sing 해주면 확실한데 이렇게 돼버리면 요거 요로 연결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차이가 뭐야? 여기 에스가 붙었냐 안 붙었냐 보니까 글로 연결할 수는 없는 거죠. 그지? 그는 놀기를 원했고 그 다음에 노래하기를 원했습니다. 이렇게 놀고 노래하기를 원했습니다. 즉 이렇게 연결돼야 되는 거지. 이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여기가 만약에 they라고 해봐봐. 그러면 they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이래서 시험 문제 잘 나온다고. They want to play 쭉 나오고 and sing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and를 중심으로 요쪽으로 연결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to sing이야? 아니면 일로 연결돼야 되는 거야? 이게 헛갈릴 때가 있다고. 해석으로 해결하라 이거죠. 네. 그런 게 좀 헛갈립니다. 알겠죠? 이 to 부정사가 생략될 수 있다. 동명사는 안 돼요. 동명사는 동명사끼리 연결합니다. 밑에 나온 것처럼. 그래서 보겠습니다. 책. 접속사 절과 절을 중심으로, 그죠? I like her and she likes me 이렇게 됩니다. 밑에 박스 보시면 대등한 관계의 단어 구절을 연결한다. 그래서 kind and gentle, playing game, reading books 이렇게 쭉 나왔습니다. 상관 접속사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등위 접속사는 됐죠? 막상 설명할 게 없어요. 등위 접속사는 요게 키포인트라는 거. 그래서 어려운 문장 가서 그 위력을 발휘하는 걸 보여주는 거지 이 내용 자체는 설명할 게 없습니다. 그 다음 거 보세요. 상관, 상관 접속사는 뭐냐? 등위 접속사 끝. 그 다음 상관 접속사 얘기할게요. <clears throat> 선생님 목이 아파서 상관 접속사 얘기하고 그 다음에 종속 접속사 좀 간단히 몇 개만 설명하고 끝내겠습니다. 오늘 목이 아파서 힘드네요. 자, 상관 접속사. 아, 상관 접속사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상관 접속사. 자, 상관 접속사 여기 보세요. 자, 상관 접속사 봅시다. 상관 접속사. 상관 접속사는 등위 접속사를 중심으로 여기 등위 접속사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 등위 접속사를 중심으로 요게 요걸 중, 중심으로 뭔가 짝을 이루는 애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상관했다는 거예요. 여기 얘를 중심으로 여기에 뭔가 연결 관계가 있는, 짝을 이루고 있는 뭐가 요소가 나오는 거예요. 연결된 요소. 예를 들어서 not A but B 이렇게 이게 제일 많이 나옵니다. A가 아니라 B다 이렇게. A가 아니라 B다. 독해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거죠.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But을 중심으로 한 게 제일 많죠. But을 중심으로 해서 but을 중심으로 해서 또 뭐가 나오냐면요. 이런 게 나오는 거죠. 많이 나오는 게 not only A, not only A. 그 다음 뭐가 나옵니까? But also.
그죠? <coughs> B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Not only A but also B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도 이렇게 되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이런 게 많이 나오는 거죠. 그 다음 뭐가 있어요? and를 중심으로 하는 게. and를 중심으로 하는 게 both. 그죠? A and B 이게 있고 또 뭐 있습니까? or를 중심으로 하는 게 either A or B 이게 있고 nor를 중심으로 하는 게 neither A or B 이렇게 이게 보통 상관접속사입니다. 많이 쓰는 상관접속사. 여기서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 거 얘가 제일 많이 나옵니다. 어떻게 나오냐면요. 요게 요게 시험에 제일 많이 나와요. neither를 써놓고 or랑 연결하는 거예요. A도 B도 둘 다 아니다 해야 되는데 nor를 써야 되는데 or로 연결하는 이게 제일 많이 나와요, 모의고사에. 왜? 에, 선생님 이거 틀리겠어요? <laughs> A가 두 줄 내려가. <laughs> 한 줄 내려가 놓고 여기 or 이렇게 나오면 여기가 neither였는데 이쯤 나오면 괜찮은데 여기까지가 A인 거야. 이게 B가 여기 나오는 거야. 깜빡 잊고 그냥 맞다고 하는 거야. 이해하시겠죠? 네, 이렇게 안 되는 거 조심하시고. 요게 제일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잘 나오는 게 수의 일치입니다. 수의 일치. 수의 일치는 어떻게 나오나 보세요. Both, 그죠? 나와 and she 그녀는 여기가 is냐 are냐 am이냐 이걸 물어보는 겁니다. Either I or she is냐 are냐 그죠? am이냐 알겠죠? Neither I or she. 그죠? 이걸 좀 바꿀까요? 음, 재미있게. 아, 그냥 이걸 하자. 그 다음에 역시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not only A but also B, I죠. She. 그죠? 뭐냐 이겁니다. 이거는 A, B 둘 다죠. 이 셋 중에 뭡니까? 여기서는요. A, B 둘 다. 나, 나와 그녀는 둘 다 선생님이다. Both I and she. 뭐가 되겠어요? is일까요? am일까요? 그래서 뭐겠습니까?
R.
Are. 여기서는 그 또는 나 또는 그녀는 선생님이다. 뭐겠습니까? 나 또는 그녀는 선생님입니다. 뭐예요? I일까 she, I일까 are일까 is일까?
Is예요. 알겠죠? 여기는 뭘까? 나도 그녀도 선생님이 아니다. 나도 그녀도 둘 다 선생님이 아니다. 이때는 뭘까?
Is.
네, 이때도 is입니다. 복수 아니에요. 이거에서 나도 그녀도 둘 다 선생님이니까 아니까 나 또는 어, neither nor가 돼야죠. 큰일 나죠. or라고 하면. 그죠? Nor입니다. 가만히 있었어요. Neither nor죠. 나도 그녀도 둘 다 아닌 거니까 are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나 또는 그녀는, 그죠? 나뿐만 아니라 그녀도 선생님이다. 여기 뭐가 되겠습니까?
Are.
나뿐만 아니라 그녀도, A뿐만 아니라 이것도 is입니다. 알겠죠? 얘 빼고는요. 얘 빼고는 얘는 복수 취급하고요. 전부 어디다 일치하는 거냐면 전부 일치하는 데가 여기에 일치하는 겁니다. 뒤에 일치하는 거예요. 알겠죠? 얘 빼고는 전부 뒤에 일치하는 겁니다. 조심할 게 하나 있어요. 뭘 조심해야 되냐? 어디서 내신에서 많이 나오는 거죠? 이거를 as well as로 바꿔 쓸 수 있죠. <clears throat> 그때는 어떻게 돼요? She가 앞으로 오고, 그죠? As well as 이렇게 같은 뜻이 되는 거죠. A와 B가 바뀌어야 A와 B가 바뀌어야 그렇게 됩니다. 따라서 여기도 뭡니까? 여기도 is죠. 그죠? She as well as I. 뒤에 일치가 아니라 여기서 어디다 일치시켜? She 앞에다 일치시킨다. As well as는. 나뿐만 아니라 그녀도. 그래서 is입니다. 이때도 복수 아니에요. 여기 수능에 잘, 여기 시험에 잘, 내신에 잘 나오죠? 상관접속사입니다. 거기 나와 있는 상관접속사. 그래서 그걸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다. 자, 접속사 중에 종속, 저, 종속 접속사는 워낙 중요해서 여기서 설명할 것도 많아서 그냥 여기서 좀 안 다루겠습니다. 차라리. 어, 명사절 이끄는 종속 접속사, 형용사절을 이끄는 거, 그 다음 부사절 이끄는 거 다음 시간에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일단 문마고는 전치사만 풀어오세요. 알았죠? 어, 어이구, 숙제 작다. 전치사만 풀어오세요. 네. 자, 그러면 단어, 단어 좀 체크해보고 끝내도록 합시다. 아, 그리고 다음 주 자료입니다. 요거, 요거 다음 주 자료예요. 다음 주 자료. 요 자료는 조금 더 어려울 거예요. 네. 조금 어려울 거예요. 독해 부분이 아니라 앞에 부분이. 네. 앞에가 너무 쉽다고 그래서. <laughs> 자, 됐어요. 네. 한번 끊었다 가고 단어 체크만 합시다. 음.